예, 아, 사 연패를 탈출하는 데는 정말 이 선수의 공이 컸죠.
그렇죠.
예.
네. 오늘 삼 번 타선, 그러니까 안치홍 선수에 대한 이 번 타선도 좋았지만은 그런 밥상을 잘 차려놓은 거를 모두 김원섭 선수가 자기 역할 이상을 해냈거든요.
예. 예.
네.
마지막 타석까지 의미가 있었어요.
항상 체력적인 부분이 걱정이 됐던 김원섭인데 오늘은 또 무엇보다도 루상에 나가서는 적극적으로 뛰려고 하는 자세 속에서 상대 수비수를 좀 흔들어놨다는 점이 오늘 상당히 좋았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.
예.
네.
자, 그러면서 오늘의 선수가 된 김원섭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. 정인영 아나운서.
네, 오늘 정말 매 타석이 전부 소중했습니다. 김원섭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자, 오늘 경기 사 연패 이후의 경기였기 때문에 형님으로서 좀 부담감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경기에 임했던 마음가짐이 어땠는지부터 들어볼게요.
아, 오늘 먼저 사 연패를, 사 연패 중이었는데, 에, 주장 차일목 선수가 오늘 좀 미팅을 이렇게 해갖고 선수들한테, 어? 뭐 어차피 뭐 지는 거 그냥 즐기면서 해보자. 그래갖고 뭐 제가 뭐 제일 요새 보면 선배님이 이제 은퇴를 하시는 바람에 제가 좀 책임이 무거운데 그냥 좀, 아, 즐기려고 했어요, 좀.
또 오늘 경기 육 번에서 삼 번으로 타순의 변화가 있었는데요. 그 변화 때문에 좀 본인이 타석에 들어섰을 때 마음가짐이 달라진 부분이 있었나요?
아니요, 오히려 차라리 육 번이 더 어렵더라고요. 원래 제가 야구하는 스타일이 어려서부터 테이블 세터 쪽을 많이 맡아와갖고 육 번 쪽에서는 이렇게 타점을 그 불러들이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힘들었는데 오늘 차라리 삼 번이 조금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. 삼 번은 또 그리고 작년이나 재작년이나 몇 번 해봤고 그래서 오늘 좀 더 편했던 것 같아요.
네, 마음이 편해서인지 오늘 정말 좋은 활약 보여줬는데 오늘 적극적인 주루 플레이도 보여줬고 또 오늘 안타도 많이 쳤었는데요. 체력적으로 좀 부담이 없는지 팬들이 걱정할 것 같은데요. 상태가 어떻, 어떻습니까?
아직까지는 체력은 괜찮고요. 그리고 자꾸 나가서 적극적으로 뛰려는 거는 자꾸 나이 먹었다고, 나이 먹었다고 자꾸 느려졌다고, 발 느려졌다 그런 소리가 듣기 싫어서 한 번이라도 더 뛰려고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네, 이렇게 형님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앞으로 기아의 타순이 더 좋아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좋은 플레이를 보여준 김원섭 선수에게 사인을 부탁하겠습니다.
예, 아, 오늘 뭐 김원섭 선수의 멋진 활약이 돋보였었던 경기였고요.
네, 문제가 네, 잠시 생겼는데요. 제가 경기가 끝난 후에 꼭 김원섭 선수에게 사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준 김원섭 선수에게 오늘의 선수 팔찌를 선물하겠습니다. 네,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기아 타이거스의 김원섭 선수 만나봤습니다.